네, 어, 문준환 이병은 다슬기 축제가 처음인 걸로 알고 있는데 직접 와보니까 어떤 느낌이세요?
제가 예전에 촬영할 때 여기 다슬기 축제에 와서 다슬기를 직접 잡았던 기억이 나는데 또 이렇게 군 복무 중에 축제에 오게 되니까 되게 감회가 새롭고 또 많이 좀 긴장도 되고 <laughs> 그런 것 같습니다.
실제로 보니까 얼굴이 정말 작고 너무 잘생기셔서 부럽습니다. <laughs> 예, 아, 그럼 이어지는 문준환 이병의 무대를 여러분들 큰 박수로 청해 듣고 저희 이어지는 군악대의 무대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 꿈 이룰 수 없어도 싸움 이길 수 없어도 슬픔 견딜 수 없다 해도 길은 험하고 험해도 정의를 위해 싸우리라. 사랑을 믿고 따르리라. 잡을 수 없는 별일지라도 힘껏 발을 뻗으리라. 이게 나의 가는 길이요, 희망조차도 또 멀지라도 멈추지 않고 돌아보지 않고 오직 나에게 주어진 이 길을 따르리라. 내가 영광의 이 길을 진실로 따라가면 죽음이 나를 덮쳐와도 평화롭게 되리. 세상은 밝게 빛나리라. 이 한 몸 찢기고 상해도 마지막 힘이 다할 때까지 가네. 저 별을 향하여.
갑자기.